안녕하세요. 호야쌤의 사이드 스토리입니다. 요즘 유명한 K-팝 가수 BTS가 국내외에서 화제인데 BTS가 좋아하는 그림과 관련된 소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사이드 스토리는 청년 RM의 꿈이 나라를 살린다입니다. BTS 맏형 진의 군 입대 이후 제이홉이 입대를 준비하며 휴식기에 들어선 가운데 화제의 중심인 RM의 행보가 국내외적으로 핫 이슈입니다. RM이 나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영감을 얻기 위해 미술관에 간다는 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앨범 인디고에 윤형근 화백의 음성이 삽입되었고 인디고의 색채는 블루로 청바지색에 가까운데 이것은 반 고흐와 윤형근 화백의 색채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죠. 앨범 홍보차 스페인을 찾았는데 스페인 언론 엘파스와 RM과의 인터뷰 기사가 화제입니다. 스페인 언론 한 기자의 무례한 질문에 RM의 통쾌한 사이다 발언으로 갓 RM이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하네요. RM이 국내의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방문할 때마다 수많은 아미 팬들을 몰고 다니는데 자연스럽게 홍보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RM은 자신의 갤러리를 갖는 것이 꿈이라고 하죠. 1층에는 팬들을 위한 카페, 2, 3층에는 작품 전시장으로 꾸밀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미술품 구입에 300억을 투자한다는 기사가 나왔고 실제 그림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특이한 점은 대부분의 수집가들은 외국 작품들을 선호하는데 RM은 컬렉션의 70에서 80%가 국내 작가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BTS가 해외에 진출하면서 자신의 뿌리는 한국이라는 걸 절실하게 체감하는 영향이 컸죠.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이라는 믿음으로 윤형근의 초상화, 박수근, 장욱진, 백남준 등 20세기 한국 주요 작가들의 작품 20여 점이 걸려있고 도예가 권대섭의 달 항아리, 조선의 백자 등이 있습니다. RM은 피곤하거나 힘이 들 때 어떻게 할까요? 정성스레 수집한 작품 앞에 서서 가끔 작품들과 대화를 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예를 들면 윤형근 화백 그림 앞에서 윤 선생님, 저 이래도 괜찮겠죠? 라고 말입니다. 방탄소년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아미 팬들이죠. BTS의 명성으로 가는 곳마다 관광지가 되고 RM이 소장한 갤러리의 그림과 예술품들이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소장한 작품들의 가치가 상승할 것은 누구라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화가 빈센트 반 고흐는 살아생전에 그림 한 점밖에 팔지 못했는데 반 고흐 사망한 지 130년이 지난 후에서야 전 세계가 사랑하는 화가가 되었습니다. 반 고흐의 그림으로 상승된 가치는 현재 약 15조에 이르며 관련 산업까지 포함하면 약 25조를 예측하는 학자도 있다고 하니 어마어마하네요. 다빈치의 그림 하면 모나리자죠. 현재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데 한 해 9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다녀가며 약 40조의 경제적 가치를 올리면서 세계의 부러움을 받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다빈치를 프랑스로 스카우트한 인물은 프랑소와 1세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경제적 가치가 상승하는 데는 프랑소와 1세의 공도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듯 최고의 화가가 그린 그림 한 점의 가치가 경매에서 5,060억에 낙찰되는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RM과 같은 세계적인 K-팝 스타의 영향력은 엄청나겠죠. RM의 꿈이 실현되어 그의 갤러리에서 우리나라의 작가 김환기, 이중섭, 윤형근, 유영국, 박대성, 김종학 등 우리나라가 보유한 뛰어난 화가들의 작품들도 재조명되어 부활할 수 있고 그림에 대한 가치도 상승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화가들의 작품을 사랑하는 RM의 꿈과 상상력이 머지않아 실현될 듯 합니다. 여러분도 BTS RM의 꿈이 실현되기를 바라며 함께 응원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자칭 아재아미라고 생각하는 호야쌤의 사이드 스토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사이드 스토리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